동정문화축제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재작년에 2016년이죠. 2016년에 11월 달에 동정문화축제 1회를 했습니다. 그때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함께 차도 마시고 또 태극권도 구경하고 또 뭐 음악, 악기 연주, 노래도 듣고 하루 종일 많은 것들을 함께 즐겼습니다. 작년에는 안 했고요. 이제 올해는 2회로 개최를 합니다. 지금 보시는 팜플렛이 1회 때 팜플렛 표지입니다. 제1회 동정문화축제 태극권과 두리차 한마당 11월 5일을 했네요. 2016년 대전대학교 둔산 한방병원 대강당에서 했습니다. 올해는 대전 도마동에 있는 도솔체육관에서 합니다. 도솔체육관 1층에 배드민턴도 하고 농구도 할 수 있는 크기의 체육관이 있는데 그 체육관을 임대를 했습니다. 이번 동정문화축제는 대전광역시 서구 우슈협회의 우슈 태극권 대회를 겸해서 합니다. 우슈협회는 대전광역시 서구 체육회의 가맹단체고요. 또 전국적으로도 우슈협회는 전국체전의 정식 종목이면서 가맹단체죠. 체육회 가맹단체입니다. 그래서 이번 동정문화축제는 도솔체육관에서 대전 서구청장배 우슈 태극권 대회와 함께 치러집니다. 그래서 규모가 1회 때보다는 더 커질 것 같고요. 지금 팜플렛이 1회 때 거라 2회로 수정은 해야겠죠. 1회가 아니고 제2회 동정문화축제입니다. 우슈 태극권과 두리차 한마당. 일단 팜플렛이나 전반적인 프로그램은 다음 주까지 기본 틀이 나올 예정입니다. 1회 때도 태극권 또 차 해서 여러 가지를 함께 즐겼는데 올해도 풍성한 프로그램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셔서 하루 차와 또 태극권과 여러 가지 문화를 함께 즐길 수 있는 한마당이 되기를 바라겠고요. 그래서 일단 뭐 큰 틀로 말씀드리면 태극권 공연과 대회, 그리고 보이차와 각종 차 시음이 이루어집니다. 그래서 차는 뭐 노반차품의 여러 가지 고차수 보이차들을 테이블별로 시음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할 거고요. 또 꽃차, 홍차 등도 부스가 준비됩니다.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다원님들 중에 나도 테이블을 하나 해서 차를 우리고 싶다, 또는 어떤 차를 소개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이거 외에도 공연도 준비가 됩니다. 한국 전통무용, 또 악기 연주, 또 큐브 시연, 기억력 스포츠와 관련된 시연도 준비가 됩니다. 그래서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로 계획을 하고 있고요. 날짜는 올해 9월 2일입니다. 일요일이니까 미리 날을 좀 비워 놓으시고 함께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자세한 것은 준비가 되는 대로 바로바로 촬영을 해서 유튜브나 밴드에서 공지를 하겠습니다.